네, 조랭이분들 안녕하십니까. 감기식에 걸린 인절미입니다. 오늘은 다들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도어즈 퀴즈 초보편을 총 10문제로 진행해보려고 합니다. 그저 재미로만 시청해주시고 중수고수 썩은물 편 등은 그 뒤로 차근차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1번 러쉬가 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? 정답은 C이다. 2번 등장할 때 피식 소리를 내는 괴물의 이름은 무엇인가? 정답은 A이다. 3번 도어즈 1에서 중간 보스 겸 최종 보스를 담당하고 있는 괴물은 누구일까? 정답은 C이다. 4번 도어즈에 처음 접속한 날을 기준으로 다음 날에 접속하면 주는 배지는 무엇인가? 정답은 B이다. 5번 도서관과 전기실에서 모아야 하는 책과 배터리의 수는 각각 몇 개일까? 단, 도서관은 찍어 맞추는 경우를 제외한다. 정답은 책 8개, 배터리 10개이다. 6번 다음 중에서 ambush인 것을 고르면? 정답은 B이다. 7번 제프의 상점에서 판매하는 아이템 중 가장 비싼 아이템은 무엇일까? 정답은 C이다. 8번 땅속 깊이 배지를 얻고 난 후에 잠금 해제되는 것은 무엇인가? 정답은 C이다. 9번 다음 중 호텔 온실에서 등장 가능한 괴물은 누구일까? 정답은 A, B이다. 10번 떡떡보 채널에서 마지막에 무조건 나오는 장면은 무엇일까? 그것은 바로 폭발이다.